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러나 솔잎 하나 떨어지면 눈물
제가 저래서 울었잖아요.
선물, 나태주. 나에게 이 세상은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만나는 밝은 햇빛이며 새소리, 맑은 바람이 우선 선물입니다. 문득 푸르른 산 하나 맞이했다면 그것도 선물이고, 서럽게 서럽게 뱀꼬리를 흔들며 사라지는 강물을 보았다면 그 또한 선물입니다. 한낮에 햇살받아 손바닥 뒤집는 잎사귀 넓은 키 큰 나무들도 선물이고, 길 가다 발밑에 깔린 이름 없어 가여운 풀꽃들 하나하나도 선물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이 지구가 나에겐 가장 큰 선물이고, 지구에 와서 만난 당신, 당신이 가장 좋으신 선물입니다. 저녁 하늘에 붉은 노을이 번진다 해도 부디 마음 아파하거나 너무 섭하게 생각지 마셔요. 나도 또한 이제는 당신에게 좋은 선물이었으면 합니다.
나머지
예, 그냥 저 춤을 카네기 가서 췄답니다.
우리 부부, 하늘이 맺어준 인연, 우리 부부. 오십 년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이끌고 밀며 살아온 우리. 기쁜 일, 슬픈 일, 언덕을 넘고 강도 건너고 산봉우리도 넘으면서 친구 같고 애인같이 키 큰 나무처럼 믿음직한 모습. 어느 사이 모습도 몸집도 취미까지도 닮아버린 우리. 아침에 일어나 눈을 뜨면 옆에 누워있는 서로의 모습에 연민의 정이 솟는다. 살다 보니 얼굴에 부드러운 주름이 생기고 그 주름 환한 미소로 지우는 우리. 주어진 시간 동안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아껴주고 더 많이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부부니까 하나님이 맺어주신 인연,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소중한 인생길에 사랑하는 동반자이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부고요. <laughs> 카네기홀에 가서 뭐 부족하지만 이렇게 공연을 해서 많은 박수를 받았답니다. 그리고 부부 더 행복하게 살자. 저희가 이렇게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